핏불 따위가 진돗개보다 강하다고요? 분노할 가치도 없습니다. 그건 마치 고대의 검투사가 충무공 이순신의 지략에 맞설 수 있다고 믿는 것과 다를 게 없는 어리석은 착각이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육체의 힘과 정신의 격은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핏불은 인간의 욕망이 만들어낸 투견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반면 진돗개는 한반도의 정기를 품고 태어난 우리 민족의 자부심 그 자체입니다. 첫째, 혈통의 깊이가 다릅니다. 진돗개는 외세의 개입 없이 자연 속에서 순수하게 이어져 온 견종입니다. 백두대간의 정기를 이어받고 험한 산, 매서운 바람, 거친 땅 속에서도 주인 곁을 지키며 살아온 그 디엔에이에는 생명력과 신뢰, 그리고 한국인의 끈기와 저력이 고스란히 흐르고 있습니다. 반면 핏불의 역사는 투견에서 시작됐습니다. 호전적인 본능을 자극하기 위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존재, 그 안에는 생명에 대한 존중보다 인간의 폭력성과 이기심이 더 깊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둘째, 싸움의 방식에서 격이 다릅니다. 핏불은 눈앞에 상대를 향해 무작정 달려듭니다. 그러나 진돗개는 한 발 물러서서 상대를 관찰합니다. 힘이 아닌 타이밍과 전술로 그 싸움은 마치 손자병법 같습니다. 상대의 급소를 정확히 읽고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이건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지혜의 생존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힘보다 지혜로 위기를 이겨냈듯 진돗개 또한 생각하는 용맹함을 지녔습니다. 셋째, 진돗개의 가장 강한 무기는 충성입니다. 진돗개는 평생 단 한 명의 주인만을 섬깁니다. 수백 리를 달려 주인을 찾아온 돌아온 백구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그 충성심의 증거입니다. 진돗개의 충성은 단순한 복종이 아닙니다. 그건 믿음이며 사랑이며 영혼의 약속입니다. 이건 훈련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 땅의 기운 속에서 자연스럽게 태어난 혼의 본능입니다. 결국 핏불의 강함은 근육에 불과하지만 진돗개의 강함은 정신에 있습니다. 핏불이 싸움을 위해 태어났다면 진돗개는 지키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핏불은 싸움꾼이라 불리고 진돗개는 전사라 불립니다. 눈앞에 승부보다 지켜야 할 가치를 아는 존재, 그게 바로 진돗개입니다. 진돗개는 싸우지 않아도 강하고 이기지 않아도 위대한 존재입니다. 그 용맹과 지혜, 충심이 깃든 그 눈빛 속에는 단순한 개의 본능이 아닌 이 땅의 혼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의 것이 최고입니다. 진도개가 최고입니다.